늘 한이 없는 사랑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으로 저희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갈 길을 알게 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할지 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재건하기 위해 모였을 때 가장 먼저 건설한 것은 번제단이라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았습니다. 그럴 때에 또 그들이 무리가 열국 백성을 두려워하여 단을 그 터에 세우고 그 위에 조석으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또 거룩한 절기와 번제와 사람이 여호와께 즐거이 드리는 예물을 드렸다라고 말씀을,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에스라서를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하나님 앞에 아버지, 이 세상은 우리가 가보지 않은 세상이고 또 험난한 세상, 세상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시지 아니하면 우리는 망할 수밖에 없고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인생 여정에 아버지 하나님 하루하루를 하나님께 맡기며 아버지 대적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주시기를 소원하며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천군 천사를 우리에게 보내셔서 우리를 안전하게 살아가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평안히 눕기도 하고 자기도 하게 하시는 하나님, 또 하루하루 하루의 하루의 삶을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게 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하나님 앞에 늘 예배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의 향을 올려드리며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또 하나님 앞에 늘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의 모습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적의 위험 가운데에서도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믿음으로 가장 먼저 번제단을 본래 자리에 세우고 조석으로 매일 제사를 드리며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전 재건 준비를 시작한 것처럼 저희들도 늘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으며 또 아침 저녁으로 매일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기도의 제목을 아뢰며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영광 돌릴 수 있는 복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아뢰일 수 있도록 우리의 걱정과 염려와 우리의 아픔과 우리의 모든 사람의 힘으로 되지 아니하는 것들까지도 하나님 앞에 다 아뢰일 때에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돌보시고 보호해 주시고 우리를 사랑으로 양육해 주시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내려주시사 아버지 우리의 인생 전반에 아버지 힘들고 어려운 모든 문제들이 주 안에서 형통케 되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또 성전지대를 건설할 때에 통나무를 깔고 다듬은 큰 돌을 그 위로 굴려서 성전 산으로 운반해 와서 넓고 평평한 뜰을 만들기 위해서는 많은 사람의 헌신이 있었을 것이라고 어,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그러했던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수고하고 헌신하는 손길들이 있어서 이렇게 스룹바벨 성전을 건축할 수 있었던 것처럼 아버지 오늘날 저희들도 만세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참성전으로 건축해야 함을 일깨워 주심을 감사합니다. 베드로를 통하여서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말씀의 반석 위에 세워진 교회는 어떠한 환난에도 결코 요동하거나 무너지지 않는다고 하셨사오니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을 통하여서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다라고 하시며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한다. 이는 그 주초를 반석 위에 놓은 연고라고 말씀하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신앙생활 가운데에도 어, 아버지 말씀을 순종함으로 인하여서 든든히 세워져 가며 아버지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가 아버지 반, 든든한 반석 위에 세워진 그러한 교회가 되어서 아버지 어떠한 환난과 어떠한 풍파가 있다 할지라도 결코 넘어지지 아니하고 안전하게 보장되는, 보존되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성전 건축이 아버지 하나님 정말 형통하게 잘 세워져 나갔던 것처럼 우리가 부지런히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일할 때에 우리가 가는 길을 아버지 하나님께서 형통의 복으로 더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아름답게 건설해 나갈 수 있는, 확장시켜 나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또 솔로몬 성전에도 아버지 하늘의 성전 앞에 하늘을 바치는 유용을 자랑했던 야긴과 보아스 두 기둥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우리도 아버지 하나님 나라에 없어서는 안 될 기둥과 같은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저희들 하나님의 성전에서 예배할 때에 아버지 저희들의 헌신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새 힘을 얻어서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자녀들로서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으며 하나님께 큰 영광 돌려드릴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또 오늘 매일 성경 읽기를 통하여서 창세기 삼십일 장에서부터 삼십삼 장까지 말씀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십삼 절, 삼십일 장 십삼 절 말씀을 통해서 베델의 하나님이라 하시면서 내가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셔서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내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네게 서원하였으니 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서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고 명령하셨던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나타나 주시고 또 임재하여 주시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며 아버지 하나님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가 나아가야 할 길을 하나님께서 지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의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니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 위에 바르셨으니 내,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나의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시편 이십삼 편 말씀과 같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생애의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야곱을 아버지 선한 길로 늘 인도하시고 그에게 말씀하셨듯이 저희들에게도 하나님, 저희들이 깨닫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들이 되지 않도록 늘 말씀으로 저의 나아갈 길을 알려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우리를 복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야곱은 이십 년 동안이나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낮에는 더위와 밤에는 추위를 무릅쓰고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열심히 섬기며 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늘 최선을 다했던 모습을 삼십일 장의 또 사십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저희들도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에서 하나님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부지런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찬하실 수 있는 모습으로 양떼들을 돌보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또 양떼들이 야곱의 부지런히 일함으로 인하여서 아버지 수가 더해지고 아버지 마침내 야곱을 거부로 만들어 주신 하나님, 우리에게도 하나님 함께 하셔서 야곱이 봉사하는 마음으로 섬겼지만 외삼촌이 내 품삯을 열 번이나 바꾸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곧 이삭이 경외하는 이가 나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였더라면 외삼촌께서 이제 나를 빈손으로 돌려보냈으리라. 많은 하나님이 내 고난과 내 손의 수고를 보시고 어젯밤에 외삼촌을 책망하셨나이다 라고 고백한 것처럼 아버지, 악한 자일지라도 하나님께서 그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에, 우리 삶 가운데 우리가 살다 보면 선인을 만날 수도 있고 악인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악한 자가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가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산성이 되어주시고 방패가 되어주시어서 우리의 고난이나 손의 수고를 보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늘 우리를 안전하게 보호하여 주시며 대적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베델에서 루스, 루스에서 잠을 자다가 아버지 하나님의 신비한 영적 체험을 하며 아버지 또 하나님이 여기 계시다는, 내가 빈들이나 사막이나 그 어디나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에 그곳이 성전이며 하나님의 눈동자가 우리가 걷는 발걸음마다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신다는 것을 깨달았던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항상 하나님께서 어느 곳에 있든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삶을, 기도하는 삶을 멈추지 아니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삶을 멈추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늘 언약을 세우셔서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기르시고 양육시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아버지 하나님, 창세기 사십이 장을 통해서 여호와의 사자가 야곱에게 또 나타나서 일 절에 야곱이 길을 가는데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만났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야곱이 그들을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하나님의 군대라 하고 그 땅 이름을 마하나임이라고 어, 이렇게 정했던 것처럼 우리가 가는 길에 하나님의 군대 천군 천사들이 우리를 호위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를 호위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기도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또 야곱이 이르되 내 조부 하나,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구절을 통해서 주께서 전에 내게 명하시기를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네게 은혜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실하심을 조금도 감당할 수 없사오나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넜더니 지금은 두 떼나 이루었나이다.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시옵소서. 내가 그를 두려워함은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이 나기 때문이니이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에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반드시 네게 은혜를 베풀어 네 씨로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라고 언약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얍복나루에서 야곱을 만나주시고 또 그와 씨름, 그 야곱과 씨름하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라고 새 이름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곳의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나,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라고 했듯이 또 브니엘이 지날 때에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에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다리로 말미암아 절었더라.
하나님, 어, 야곱, 야곱에게 새 이름을 주시고 간절한 음, 기도를 통하여서 야곱에게 새 이름을 주시고 이스라엘이라는 승리자라는 이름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또 브니엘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대면하는 귀한 축복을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 저희들에게도 아버지 이스라엘이라는 새 이름을 주시고 또 브니엘의 역사가 나타나서 하나님 이 영상을 함께 영상을 통해서 기도하는 저와 또 많은 사람들 가운데에 하나님을 대면하지 못하였다든지 아버지 하나님 또 삶 가운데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고 두려운 일이 있어서 아버지 방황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이름을 기억하여 주시고 찾아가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야곱을 만나 주셨듯이 브니엘의 역사가, 신령한 브니엘의 역사가 그의 삶 가운데 나타나서 아버지 승리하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시고 아버지 그의 일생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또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야곱이 삼십삼 장을 통하여서 말씀을 볼 때에 항상 주의 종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심으로 은혜로 주신 자식들이다. 또 십일 절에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푸셨고 내 소유를 또 족하오니, 이렇게 해서 에서를 만났을 때에 하나님이 자신을 인도하셨고 하나님께서 축복하셨음을 고백하는 것처럼 저희들도 누구를 만나든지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몸과 모든 것들, 우리가 가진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고 하나님의, 하나님의 축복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들이 오니 건강 주심에도 감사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작은 것에서부터 큰 것까지 모든 것 어느 것 하나 하나님의 은혜가 안 미친 것이 없사, 없사옴을 아버지 앞에 고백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속한 모든 음, 것들이 하나님 강건하게 하시고 아버지 복의 복으로 함께 하시며 아버지 이제는 흥왕하게 하시고 하나님 정말 많은 이방인들에게 믿지 않는 자들에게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에 부족함이 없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복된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기뻐하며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용서받고 우리가 죄인의 자리에서 또 저주의 자리에서 의인의 자리, 축복의 자리로 옮겨졌습니다. 그렇게 된 것처럼 또 하나님께서 우리의 일생을 돌보시고 아버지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함께 아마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는 두렵지 않고 아버지 하나님 아무것도 아버지 무서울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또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께 모든 염려를 맡기고 기도하기 때문에 아버지 아무것도 두렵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모르는 많은 사람들은 아버지 험난한 세상 가운데에서 캄캄한 인생을 살며 방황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세상 사람들이 말하듯이 세상에는 믿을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나 오직 믿음의 대상은 하나님밖에 없음을 우리가 고백하오니 우리가 아는 많은 영혼들도 또 이 영상을 듣는 많은 사람들도 아버지 하나님 정말 하나님께서 친히 돌보아 주시고 사랑으로 함께하여 주시어서 우리가 누리는 많은 복을 함께 누릴 수 있도록 아버지 평강의 복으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은혜가 넘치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날 되라고 말씀을 깊이 묵상하게 하시고 또 기도하게 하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업으로 주신 자녀들 위해 지혜와 명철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야곱이 정말 조상들로부터 또 부모로부터 귀로만 듣던 하나님을 그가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났던 것처럼 아버지 자녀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축복이 오늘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정말 그들을 만나 주시옵소서. 그들의 일생에 하나님을 만남으로 인하여서 그들의 삶이 하나님께 드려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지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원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값있는 아버지 그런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이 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러한 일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가 가는 발걸음마다 하나님의 돌보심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가 알고 사랑하는 많은 이들 가운데에 또 가족, 가족 가운데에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자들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눈물을 닦아주시고 질병에서 건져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또한 하나님과 연합하게 하여 주시어서 이제는 아버지 정말 방황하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 늘 동행하며 하나님 안에 거할 수 있는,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내가 너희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구하라고 하셨사오니 하나님 앞에 간구할 수 있는 복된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야곱의 인생 가운데 아버지 그의 하는 모든 말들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고백이 있었던 것처럼 저희들도 그러한 고백을 많은 사람들에게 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활짝 여시고 우리에게 싸울 곳이 없도록 하나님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놀라운 복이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으로 채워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을 아버지 하나님께서 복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만나는 이들마다 하나님을 믿게 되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들 또한 우리와 동일한 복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날 되게 하시고 이 나라 민족을 돌아보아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선거가 얼마 남지 않은 가운데 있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바른 위정자를 세워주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자를 세워주시고 아버지 라반에게도 나타나셔서 꿈으로 역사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아버지 대통령 선거에 나온 자들에게 꿈으로 나타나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그들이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알게 하시고 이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아버지 정치를 해나갈 때에 아버지 이 나라를 바르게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러한 아버지 참된 아버지 역사의 길이 남을 그러한 대통령이 나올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또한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악한 영들이 떠나가게 하시고 하나님 이 나라가 이 나라를 성령의 불담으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나라의 아버지 하나님 정말 안전을 아버지 보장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이 나라가 자자손손 아버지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어, 화평한 나라, 또 부강한 나라, 아버지 세계의 영향력을, 영적 영향력과 모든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그러한 나라로 우뚝 서게 하시고 그러한 나라로 아름답게 사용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반드시 그렇게 될 줄로 믿고 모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께 모든 염려를 주께 맡기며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어, 아버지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하오니 아버지 역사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될 줄로 믿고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